네, 그런데 검찰 조사를 받았지만 오늘 추가 기소 대상에서 제외된 황전원 일기 세월호 특조위원을 두고 여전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작된 사회적 참사 특조위에 황 의원이 또 참여하면서 유족들이 그럴 자격이 있냐며 강하게 반발한 건데요. 어떤 배경인 건지 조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회적 참사 특조위 전원위원회는 시작 전부터 고성이 오갔습니다. 세월호 가족협의회가 황전원 상임위원의 사퇴를 요구하면서 강하게 반발한 겁니다.
세월호 진상규명할 사람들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당신은 자격 미달이라고요.
이천십오 년 일기 세월호 특조위에서 활동했던 황 의원은 특조위 활동을 막기 위해 당시 해수부가 작성한 문건에 따라 진상조사를 방해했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그 말씀이 좀 곡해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본인이 위원으로 활동하면서도 특조위를 세금 도둑으로 몰았습니다.
불법 유령 조직인 설립준비단은 즉각 해체되어야 하고 방만한 조직안과 황당한 예산안은 전면 백지화되어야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월호 일곱 시간 행적을 조사하는 건 해괴한 짓이라고 했습니다.
세월호 진상을 빌미로 대통령의 행적을 조사하겠다는 회개한 주장을 한다면 이는 국가의 기본 질서와 근간을 흔드는 것으로
특조위원의 정치활동을 금지한 세월호 특별법을 어기고 새누리당 총선 예비후보로 등록해 위원직에서 면직됐지만 지난달 자유한국당이 황 의원을 또다시 이 기 특조위에 추천하자 세월호 가족들이 반발하는 겁니다. 황 의원은 오늘 유족들에게 아픔을 드려 죄송하다면서도 예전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일곱 시간이 논란이 되는 순간 본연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저 나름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인식으로 제대로 진상조사를 할 수 있겠냐는 유족들 질문에 황 의원은 진상조사보다는 피해자 지원에 전념하겠다고 답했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